씨감자를 잘랐을 때 속이 까맣게 변한 경우가 있습니다. 흑색심부라고 하는 생리장애입니다. 이월 셋째 주 농사정보입니다. 감자는 매년 정부에서 공급하는 보급종을 구해서 심어야 합니다. 이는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자가 채종한 감자는 바이러스에 감염될 우려가 있으나 정부 보급종은 바이러스를 검증하여 안전한 것만 공급합니다. 감자 보급종은 각 시군의 농업기술센터로 신청하면 되는데 각 읍면동의 농업인 상담소로 신청을 합니다. 신청 기간은 십이월이며 공급은 이월 중순부터 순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가격은 해마다 다른데 올해는 이십 킬로그램 한 상자에 삼만 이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씨감자를 받으면 상자를 열어 썩은 감자가 있는지 싹이 너무 길게 자란 것이 있는지 확인하길 바랍니다. 불량한 감자는 교환이 가능합니다. 싹이 일 센티미터 이하로 조금 난 경우는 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감자를 잘랐을 때 속이 까맣고 심한 경우엔 속이 비기도 하는데 이것은 감자 괴경이 호흡을 하면서 산소가 부족할 때 감자 속의 세포가 죽는 생리장애입니다. 이것을 흑색심부라고 하는데 보관을 잘못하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급종은 시설이 잘 된 곳에서 저온 저장을 하며 관리를 잘 하기 때문에 이런 감자가 잘 생기지 않지만 혹시 씨감자를 받았을 때부터 이런 증상이 있다면 멀쩡한 곳으로 바꿔달라고 요구하면 됩니다. 농가에서 씨감자 보관을 잘못하여 흑색심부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온에 보관됐던 씨감자를 농가에 공급했을 때 농가에서 이 씨감자를 보일러실, 난방이 되는 실내, 비닐하우스 등에 보관하여 온도가 높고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흑색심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생 과정을 살펴보면 수확한 감자를 장기간 저장하면 휴면이 타파되어 잠에서 깬 감자는 호흡을 하게 됩니다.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이 되면 호흡은 훨씬 활발해지며 이산화탄소는 증가하고 산소는 부족해집니다. 바람이 통하는 곳이라면 산소가 공급될 텐데 통풍이 되지 않으면 산소는 점점 줄어들어 감자의 세포는 호흡을 하지 못해 죽으면서 속이 검게 변하고 괴사하며 속이 비게 됩니다. 씨감자의 흑색심부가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씨감자를 받은 즉시 상자를 열어서 공기를 통하게 해주고 하우스에 보관할 때는 바닥에 깔아두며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차광망을 쳐줍니다. 씨감자를 심기 위해서는 싹을 틔우는데 싹트기에 알맞은 온도는 이십 도입니다.
국립식량과학원 고령지 농업연구소에서 실시한 감자 흑색심부 원인에 대한 연구 내용입니다. 공기 중 산소 농도가 감자의 흑색심부 증상 발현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했는데요. 수확 후 백 일이 지난 수미 품종 감자를 사 도의 저온에서 저장하며 산소의 농도를 일반 공기인 십구 퍼센트와 매우 부족한 일 퍼센트로 비교 시험을 했습니다. 이십오 일 후 살펴보니 산소 농도가 십구 퍼센트인 일반 공기 보관에서는 흑색심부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산소 농도 일 퍼센트인 밀폐 보관에서 저장한 감자에는 흑색심부가 삼십이 퍼센트나 발생했습니다. 감자를 저장할 때 발생하는 흑색심부의 주요 원인은 산소 부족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자를 보관할 때 신선한 공기가 충분히 통하도록 해줘야 합니다. 감자의 휴면이 흑색심부에 미치는 영향도 시험했는데요. 저장온도 사 도에서 산소 농도는 일 퍼센트로 하고 수확 후 사십 일 된 수미 감자와 수확 후 백 일 된 수미 감자를 삼십오 일간 보관 후 관찰했습니다. 밭에서 수확한 지 칠십오 일 된 감자에서는 흑색심부가 나타나지 않았으나 수확한 지 백삼십오 일 된 감자에서는 구십육 퍼센트의 감자에서 흑색심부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잠자는 감자보다는 잠에서 깬 감자에서 흑색심부 증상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감자는 적기에 수확하여 휴면이 타파되기 전에 저온고에 보관하며 저장고 안에서 휴면이 타파될 때까지 너무 장기간 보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흑색심부가 발생한 씨감자의 활용성도 시험했습니다. 씨감자를 자르고 그늘 싹 틔우기 후 삼십오 일경에 조사해보니 정상 감자에서는 싹이 잘 트고 발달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반면에 흑색심부가 발생한 감자는 처음에 일부 감자에서 싹이 트긴 했으나 나중으로 갈수록 감자 절단면의 흑색심부 부분부터 싹 부위까지 빠르게 썩어갔습니다. 따라서 흑색심부가 발생한 감자는 씨감자로 사용하지 말고 즉시 버려야 합니다. 심하게 애타면 속이 썩는다고 하는데 감자도 그런가 봅니다. 감자 속이 썩지 않도록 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감자 속이 까맣게 변하는 흑색심부 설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